자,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예. 이야, 예술이죠. 파는 마지막에 제가 좀 올렸어요. 일단 고기 먼저 볼게요. 우선 고기를 샀습니다. 불고기하고, 그리고 갈비살로 그 국거리용으로 한번 끓여볼까 싶은데 미역국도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좀 잘라서. 오, 고기 좋은데? 음, 좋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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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부위는 어, 좀 질길 것 같아요. 이게 이거는 좀 질긴 부위. 자, 이 부위는 좀 잘라내고 살코기 부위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Nope.
못 먹진 않아요. 이 부위 먹긴 먹어요. 근데 좀 질겨가지고 이런 부위. 우선 국거리 크기로 오늘 저녁에 먹을 미역국 참기름에 고기를 먼저 볶고 불려놓은 미역을 넣고 끓이면 끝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고기를 먼저 참기름에다가 살짝 볶아주세요. 이렇게 한 절반 정도 이렇게 절반 정도 이렇게 익었을 때 바로 이렇게 센 불로 불려놓은 미역을 바로 넣어주세요.
Nope.
불려놓은 미역을 넣고 또 같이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볶아주면서 간장, 조선간장 세 스푼이에요. 그리고 같이 볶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바로 물 육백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절여야 되니까 절일 양념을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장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넣어주시고, 설탕 하나, 둘, 셋, 넷, 후춧가루 조금, 고춧가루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여러분, 카레가루 한 스푼, 마늘 두 스푼, 그리고 집에 굴러다니는 즙, 도라지 배즙 넣겠습니다. 참기름 안 넣었어요. 참기름 한 스푼 정도. 먹기 좋게 좀 잘라서 절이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서 고기를 이렇게 넣어서 절여주시면 돼요. 국 끓일 동안 약간의 숙성이 필요해요. 끝부분 잘라주시고, 이거는 비계 부분 좀 버려주시고, 좀 먹기 좋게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서 주물럭 주물럭 해도 되는데, 좀 빨리 숙성을 시키려면 랩에다가 덮어 놓는 게 아니라 보세요. 이렇게 랩에다가 고기를 이렇게 넣어요. 그리고 나서 주물럭, 그래서 주물럭. 너무 세게 하면 터집니다. 주물럭. 그리고 나서 공기를 빼고 묶으세요. 됐죠? 그죠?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양념이 배일 때까지 이렇게 냉장고에 길게는 한 시간이고 빨리 먹을 때는 한 삼십 분 정도만 숙성해도 돼요. 자, 고기 끓고 있죠, 이렇게. 자, 아까 물 얼마 넣었어요? 육백 넣었죠. 중간중간에 아이들 먹기 좋게 크기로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사백 씨씨 더 넣겠습니다. 그리고 끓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글보글 끓죠. 이 차 간 할 때 조소간장을 넣으시면 됩니다. 세 스푼. 간은 됐어요. 요렇게 이 차 간을 하고, 그러고 나서 미역이 조금 더 찜에 들어갈 야채를 다 듬직하게 넣으시면 돼요. 이 정도 크기로. 그리고 감자 있으면 감자 넣어도 되고요. 네, 견과류. 끝. 여기다가 살짝 올리브, 올리브를 좀 살짝 한, 한 스푼 정도 넣고 해도 돼요. 자, 여기다 이제 아까 절여놨던 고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우.
야채를 넣고 불을 켜고, 뚜껑을 닫고 그리고 나서 끓이면 끝난다는 거. 뭐가 있냐면 감자하고 감자하고 당근만 익으면 되는 거예요. 얘네들이 익을 때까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국이 거의 다 됐잖아요. 자, 국은 끝났어요. 이제 끝났습니다. 그리고 대, 이거 보글보글 하죠? 소리 나죠? 보글보글 할 때 어, 밑에 고기가 타면 안 되잖아요. 그죠? 밑에 고기가 타면 안 되니까 이거 보글보글 할 때 불을 약불로 줄여주세요. 자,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예. 이야, 예술이죠. 파는 마지막에 제가 좀 올렸어요. 자, 오늘은 내가 오리사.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요, 우리 아이들 저녁에 먹을 한 끼. 제가 방송 가기 전에 꼭 요리를 해주거든요. 그 요리 중에 오늘은 어, 국이랑 고기를 조금 만들어 두고 이제 방송 가면 우리 아이들이 와서, 정민이 정진이가 와서 본인들이 밥을 퍼서 제가 만든 요리를 먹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한 끼는 뭐냐면 갈비찜, 소갈비찜이랑 그리고 그 고기를 이용해서 미역국을 끓였어요. 자, 그러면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갈비찜. 맛이 잘 배었어요. 감자가 잘 익었는지 보겠습니다. 음, 잘 익었어요. 아, 뜨거워. 이 정도면 완벽한 거야. 감자 잘 익었어요. 그리고 미역국. 와, 미역국 색깔이, 이야, 이 잘 우러난 거예요. 그리고 고기를 국거리용 고기 안 쓰고 오늘 갈비살 고기로 제가 국을 끓였거든요. 그래서 어떤 맛일까 한번 보겠습니다. 음, 나쁘지 않아요. 아주 부드러워요, 고기가. 음, 엄청 부드러워요. 자, 이번에 밥에다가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밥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야채, 감자도 먹고. 생각보다 고기가 많이 부드럽습니다. 고기 올려서 밥에다가.
음, 국 맛있다. 야, 갈비살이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습니다. 네, 갈비살로 또 국까지 끓였어요. 네, 국 끓이용도 아닌데, 그죠? 자, 다음 요리도 기대해 주시고요. 이번 요리는 저녁 한 끼입니다. 네, 아이들한테 해줘도 되고 아니면 뭐 남편 부인한테 해줄 수 있는 저녁 한 끼. 금방 뚝딱 하죠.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어요. 왜냐면 숙성도 좀 시켜야 되고 뭐 찜은 찜을 해야 되고 국은 또 끓여야 되고 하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는데 한 시간 안에 다 정리가 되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도전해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집밥입니다, 오늘은. 네, 잘 먹었습니다. 오리사였습니다.